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조정환입니다. 저는 현재 강남대학교에서 대학원에서 사회복지학과 박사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네, 작년에 수료를 마쳤고요. 지금은 강남대학원에서 수어 통역 번역 학과 조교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요, 청각장애 학생을 위한 대학교 비대면 교육 운영에 관련된 토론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청각장애인 당사자이기 때문에 제가 청각장애인 관련돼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농인 같은 경우에는 수어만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또 음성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수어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각 다양한 장애의 특성들을, 농인 관련된 다양한 부분을 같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연구를 하실 때 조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요. 그 청각장애 안에서도 다양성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조금 가지고 연구를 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언제 청각장애 그 발생 시기 혹은 그 청각장애인의 성장 환경, 사실 청력 손상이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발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청력이 손상된 정도도 다 다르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쪽 귀는 들리지 않지만 반대쪽 귀는 어느 정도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그리고 성장 배경이나 의사소통의 방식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족 안에서 전부 다 이제 가족분들이 전부 다 농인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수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해왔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외부에서도 사실 수어로 소통하게 되고요. 한국어가 외국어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소통하기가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가족 안에서는 전부 다 청인, 비장애인으로 있고 혼자만 농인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조금씩 언어 치료나 이런 것을 통해서 한국어를 배우기도 하고요. 필담으로 이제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속기 통역이나 이런 쪽으로 지원을 받을 수도 있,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구화를 배운 학생들 같은 경우는요. 학생 때는 이제 그냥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커서 아, 내가 농인이었구나 하면서 이제 수어도 배우고 구어도 같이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환경이 있고요. 그리고 보조기기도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청기가 있을 수 있고요. 인공와우, 내이 수술을 해서 인공와우를 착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것을 도, 동시에 한쪽씩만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양쪽 다 와우 수술을 받은 경우도 이제 있습니다. 사실 거의 이제 다른 기기보다는 아니, 아, 어떤 기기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앞으로 사용, 앞으로의 연구에서는 이 다양성을 좀 참고하셔서 여러 사람들과의 인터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어떤 것인지를 조금 더 다양하게, 조금 더 세밀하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장애, 한, 같은 장애라고 하지만 그 유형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 구성원들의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오늘 말씀하셨던 거 전부 잘 들었습니다. 너무 의미 있고 너무 좋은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말씀, 아까 말씀드릴 때 약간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전달을 다 못 드렸던 부분이 있어서 간략하게 잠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한국에서는 교육을 전문으로 할 수 있는 통역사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교육에 관련되어 있는 양성 프로그램이라거나 아니면 교육 통역의 필요성이 아직 다 제기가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대학을 다니고 있어도 그 안에 있는 그 학교 내에서도 관련되는 통역사를 <clears throat> 양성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학교 내에서도 주변에 있는 센터에서 급하게 구해와야 하는 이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을 겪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교육이라는 게 통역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많은 지식이 필요한 부분이고 정치, 경제, 사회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 이런 부분을 조금이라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워크숍 등을 통해서 같이 어, 나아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준비가 아직 덜 되어 있는 것 같아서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아쉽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또한 현재 나와 있는 부분, 현재 있는 통역사들 같은 경우에도 정확한 그 수어로 소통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소통이 잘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통역사한테 얘기를 했을 때 상처를 받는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경험을 한 통역사들은 다시 통역을 요청을 드렸을 때 거절한다거나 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각 학교 안에, 그 센터 안에, 지역 안에서도 어떤 그런 교육 양성 프로그램을 지원을 꼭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반드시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매뉴얼을 만드실 때도 그 지원센터 전용 매뉴얼, 뭐 통역사 전용 매뉴얼 이런 것들이 따로 지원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학생을 위한 자료가 특별히 지금 제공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서 굉장히 아쉬웠고요. 왜냐하면 지금 농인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접근권이, 정보 접근권이 굉장히 약한 상황이라서 이게 정보를 받을 때 수어로 정보를 제공을 받다 보니까 어디를 들어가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고 어떻게 교수님을 만나야 하는지에 대한 것도 지금 사실 적용이 잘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교수님과 소통이 되고 장애학생 지원센터와 연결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매뉴얼을 같이 준비해 주시면 <clears throat> 그 받는 장애학생 입장에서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매뉴얼이 그냥 한번 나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학생들의 입장을 잘 반영한 것인지 평가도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만족도 조사나 이런 것을 통해 평가하는 부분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네, 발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